안녕하세요. 2022년 믿음 안에서 행복한 교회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추수의 계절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거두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성도 여러분들께는 축복이 되는 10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박경애 권사님께서 일부 예배를 위해 올겐을 연주해 주십니다. 귀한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공천위원 2차 모임이 10월 18일 화요일 저녁 7시 30분에 워머라운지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 주일 친교는 4호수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샘터 달란트 경연대회가 11월 20일 주일 점심 식사 후 오후 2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모아 샘터별 혹은 샘터 연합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은 5분 이내로 자유이며 동영상도 가능합니다. 푸짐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문의와 신청은 정미형 샘터 선교 사역원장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림카페에서 봉사할 분들을 모십니다. 봉사 시간은 주일 오전 9시 30분부터 10시 50분까지 또는 오후 12시 30분부터 2시까지입니다. 문의와 신청은 사무실이나 박숙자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반기 드림 아카데미가 10월 14일 금요일 저녁 7시부터 8주 동안 시작됩니다. 이번 강좌는 제자훈련 2 모세오경 사복음서가 열립니다. 문의와 신청은 10월 9일까지 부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기 예방주사가 10월 30일 주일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드림트리 노래교실이 매주 월요일 오전 11시에 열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도들의 비즈니스와 건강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차세대 사역원 광고는 주보 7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드림교회입니다.